기도&테이크 30일 챌린지. 말 그대로 기도하고 기도받고 기도하고 기도받고 내가 다른 청년을 위해 기도하면 또 다른 청년은 나를 위해 기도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 매일 기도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 저도 없어요. 그러면 뭐다? 지금 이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기도하는 거죠. 아, 누구를 위해? 우리 공동체를 위해 30일간 기도받고 싶은 기도 제목을 그냥 제출하면 돼요. 어때요? 간단하죠? 무작위로 다른 사람의 기도 제목을 뽑고 30일간 매일 자신의 대상자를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아, 그냥 기도만? No no. 기도일기를 기록하고 30일 종료 후에 기도일기를 매일매일 매일 생각한 그 사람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감동 그 자체에 우리 같이 누려요. 이 행복, 기도&테이크 그 30일간의 여정.
프로세요? <laughs>